안녕하세요, 다상이에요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타오바오 하울을 들고 찾아와 봤어요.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아서 면목이 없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이렇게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. 오늘의 타오바오 하울 주제는 바로 니트 제품들인데요. 니트 제품들이 겨울에는 이너로 입고 봄에는 밖에 단벌로 입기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. 평소에 니트 제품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한번 참고해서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바로 빨리 니트 제품들 보러 가보실게요. 먼저 상의 쪽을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은 회색 꽈배기 박시 니트예요. 가격은 육십일 점 구팔 위안, 약 만 오백 원이에요. 사이즈와 컬러 둘 다 one size one color예요. 니트가 생각보다 도톰하고 짱짱해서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. 처음에 받아봤을 때는 이 여기 어깨 부분이 옷이 여기가 짱짱하게 만드느라고 이 부분 이렇게 보시면 조금 튀어나왔죠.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좀 별로인가 싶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핏도 괜찮더라고요. 또 이렇게 꽤 탄탄하지만 많이 부드러워가지고 저는 맨살에 닿았을 때도 괜찮았어요. 길이감은 짧지도 길지도 않은 딱 적당한 기본 길이감이었어요. 제 신체 기준으로 하면 허벅지 윗부분 이 정도까지 왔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밑단과 소매 부분, 이렇게 소매 부분과 이 밑단 부분이 굉장히 짱짱했어요. 꽤. 대신에 이 목 부분은 옷 전체의 짱짱함에 비해서는 약간 늘르늘르한 느낌, 이렇게 늘르늘르한 느낌이어서 그 부분은 조금 다소 아쉽더라고요. 자주 입으면은 근데 보풀도 일 것 같아요. 근데 니트들이 좀 다 그래서 <laughs> 그래도 이 가격에 이 꽈배기 포인트와 도톰함이 있는 니트여서 저는 자주자주 입고 다닐 것 같아요. 다음은 꽈배기 트임 니트인데요. 가격은 오십사 점 구 위안, 약 구천오백 원이에요. 색은 레드, 브라운, 아이보리가 있는데 저는 아이보리 색을 샀어요. 이게 앞서 보여드린 꽈배기 니트보다는 이게 이렇게 짜임이 훨씬 촘촘하고 꽈배기 크기가 좀 더 작아요. 그리고 재질감에 있어서도 앞서 보여드린 꽈배기 니트의 짱짱함보다는 좀 더 이렇게 늘르늘르한 느낌이면서 얼기설기 짜여진 느낌이었어요.
그리고 조금 더 얇으면서 탄탄한 느낌은 없어서 더 잘 늘어나고 보풀이 조금 더 잘 생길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이 니트도 맨살에 닿아도 따가움 없이 부드러운 텍스처여서 그 부분은 좋았어요. 그리고 이 니트의 디자인으로서의 포인트는 여기 바로 옆 트임 부분이에요. 이렇게 옆에 트임이 있어요. 안에 색감이 다른 티나 원피스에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사봤는데요. 그 포인트 되는 느낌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니트에 약간 힘이 있고 탄탄했으면 저는 조금 더 마음에 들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 부분은 다소 아쉬웠던 니트였어요. 대신에 이런 옆 트임에 포인트가 있거나 이렇게 늘르늘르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친구 같아요. 다음은 퍼플 가디건이에요. 가격은 육십구 위안, 약 만 이천 원이에요. 색은 베이지, 그레이, 레드, 블루, 퍼플 중에 저는 퍼플로 샀고 사이즈는 small, medium, large 중에 비교를 위해 가장 무난한 미디움으로 사봤어요. 샀을 때 색 이름이 포도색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정말 그 포도주색 그 느낌의 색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엄마가 찜해둔 상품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이게 브이넥이 아니라 round neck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무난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. 이 가디건은 꽤 짱짱한 느낌인데 이렇게 만졌을 때 정말 부드러운 텍스처를 갖고 있었어요. 저는 니트를 받아보면 우선 맨살에 닿았을 때가 중요해서 다 맨살에 입어보는데 얘도 따가움 없이 괜찮았던 상품이었어요. <laughs> 디자인적으로는 네크라인과 단추 이어지는 부분과 전체 이 짜임새가 이렇게 두 개 짜임새가 다르게 돼 있어서 저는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사이즈를 미디움을 사서 그런지 크기는 오버핏까지는 아니고 기본에서 아주 조금 더 큰 정도였어요. 이 사이즈보다 작은 걸 원하시면 스몰, 더 큰 걸 원하시면 라지 사이즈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길이는 이전의 꽈배기 니트들보다는 조금 더 짧아요. 제 신체 기준 골반 조금 밑에까지 내려와요. 한 이 정도? 보드라우면서 색감과 사이즈 모두 여러 가지 고르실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이에요. 다음은 골지 카라넥 이중지퍼 가디건을 보여드릴게요. 가격은 오십육 점 육 위안, 약 구천오백 원이고 사이즈는 one size예요. 색은 블랙, 아이보리, 스카이 블루 중에 저는 블랙으로 사봤어요. 사실 이 가디건이 제 취향으로는 제일 잘 맞는 상품이었어요. <laughs> 이렇게 보시면 골지 패턴인 세로로 이렇게 세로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고 네크라인은 카라넥이에요. 이렇게 카라넥.
카라넥이 부드럽지만 모양이 정말 잘 잡혀 있어서 좋았어요. 이게 재질이 되게 신기했던 게 엄청 찰랑찰랑 하면서 만졌을 때 부드러운데 또 입으면은 짱짱하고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 아, 이 가디건 역시 맨살에 입어도 따가움 없이 잘 입을 수 있던 가디건이었어요. 이 외에도 이 가디건은 이렇게 이중 지퍼라는 점이 포인트인데요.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다 열 수 있어요. 저는 위와 밑을 조금씩 안에 티를 보여주면서 코디를 한번 해봤는데 포인트 되면서 정말 자주 잘 입을 것 같더라고요. 입었을 때 더 <laughs> 마음에 들어서 사실 나중에 타오바오 시킬 때 다른 색으로 하나 더 사려고요. <laughs> 기장감과 피팅감은 제가 이번에 산 니트들 중에 제일 짧으면서 제일 딱 붙는 사이즈였어요. 이런 딱 붙는 니트, 이렇게 지퍼로 된 니트 가디건 좋아하시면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이에요. 다음은 딱 하나 시켜본 하의인 골지 패턴의 니트 스커트예요. 가격은 사십팔 점 구 위안, 약 팔천오백 원이에요. 색은 검은색, 파란색, 카키색이 있어요. 저는 검은색으로 샀는데 파란색도 색이 이뻐서 막상 탐이 나더라고요. <laughs> 허리 부분은 이 스커트 전체 니트 재질보다는 두껍게 밴딩 처리되어 있어요. 밑단은 따로 이렇게 박음질을 한 상태가 아닌데도 마감 처리가 정말 잘 돼 있어서 그렇게 풀릴 일은 없을 것 같았어요. 재질은 골지 패턴의 니트 재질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핏은 H라인의 일자 핏이 아닌 약간 이렇게 A라인이 있는 세미 A라인이에요. 저는 원래 하체가 상체보다 약간 살이 더 있어서 니트 스커트는 좀 꺼려하는 편인데요. 입었을 때 A라인인데도 여기 허벅지 옆부분이 <laughs> 튀어나오더라고요. 근데 니커, 니, 니트 스커트는 <laughs> 원래 몸이 그대로 드러나는 옷이라서 그 부분을 좀 꺼려하시는 분들은 니트 스커트 사실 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재질이 부드럽고 정말 꽤 도톰해서 따뜻했어요. 그리고 H라인이 아니라 트임은 없지만 밑단 쪽이 꽤 널널하고 니트 재질이라 이렇게 쫙쫙 늘어나기도 해서 걸을 때 편했어요. 저는 편하게 다닐 때 위에 맨투맨 입고 니트 또는 이렇게 맨투맨을 자주 입고 다닐 것 같아요. <laughs> 다음은 브이넥 니트 버튼 미니 원피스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가격은 오십오 위안, 약 구천오백 원이에요. 색은 아이보리 블랙 중에 저는 블랙으로 샀어요. 사실 제가 자주 입는 느낌의 옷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종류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얇고, 어, 굉장히 얇고 부드러운 재질의 니트예요. 이렇게 늘리면 그냥 쭉쭉 늘어나서 너무 딱 맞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어요. 그리고 허리 부분이 이렇게 애초에 보시면 라인이 들어가 있고 치마는 A라인으로 퍼지는 디자인이에요. 네크라인이 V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안에 티셔츠 또는 sleeveless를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원피스 자체에 이렇게 앞부분이 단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부분이 포인트 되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입었을 때 저는 치마 이렇게 앞부분 길이보다는 이 뒷부분 길이가 조금 아주 약간 조금 더 긴 길이감으로 느껴졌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점이 원피스 이 길이감이 너무 짧아요. <laughs> 제 키가 백오십팔인데 저한테도 엄청 짧아서 너무 짧은 거 싫어하시면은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더라고요. 조금 더 길었으면 코트에 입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웠어요, 그 부분은. 그리고 팔 부분은 이렇게 옆에 트임이 있어요. 이렇게 트임이 있는 디자인이에요. 근데 또 너무 짧은 거 싫어하시면 추천 안 드리고 싶은 원피스예요. 다음은 arm warmer가 아닌 니트 레그 워머를 가져와 봤어요. 가격은 십이 점 구구 위안, 약 이천이백 원인데요. 두 개의 색상을 동시에 사시면 두 개에 이십 점 오십 위안, 약 삼천오백 원으로 사실 수 있다고 옵션가에 나와 있어요. 혹시나 두 개 사실 분들은 두 개 사셔서 하나보다 가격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one size면서 컬러는 블랙, 아이보리 말고도 뭐 회색 여러 가지 색이 있었어요. 딱 봐도 엄청 도톰해 보이는데 받았을 때도 되게 도톰했어요. 그리고 엄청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팽팽하게 잡아주는 느낌은 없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흘러내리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신어야 될 것 같아요. 긴 길이감은 아니고 제 다리 기준으로는 딱 종아리 반 밑에 아주 딱 그 정도 길이감으로 떨어졌어요. 발에 거는 고리라던가 뭐 잡아주는 고리는 없이 그냥 이렇게 일자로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아예 이렇게 일자로 그냥 아무것도 없이. 그래서 그 부분은 다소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이렇게 바지 입을 때도 안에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 이렇게 타오바오 니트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려봤는데요. 어떻게 잘 보셨나요? 항상 저 기다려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 천사 같은 구독자님들 덕분에 너무 정말 감사드려서 제가 꼭 더 열심히 해서 많이 많이 보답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아 참! 현재 우한에서 퍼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늘어난 춘절 기간 때문에 어, 타오바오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기엔 다소 어려울 것 같아요. 대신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들로 더 많이 많이 꾸며서 열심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구독자님들 항상 행복한 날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건강도 꼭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안녕히 계세요.